오늘도 시험과 수행평가에 이리저리 치이는 대남성여고 어린이들. 여전히 바다를 보며 힘을 얻는다. 그런데 과연 바다는 진짜 아름답기만 할까? 그래서 우리는 바다로 탐험을 떠나보기로 했다. 드디어 도착한 그녀들. 어디론가 가려고 하는데.
좋아, 탐험하러 가자.
하지만 우리의 생각보다 바다는 아름답지 않았다. 매년 해양으로 버려지는 플라스틱의 양은 우리가 자주 먹는 참치의 양보다 약 150만 톤이나 많다고 한다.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해양 쓰레기가 감소되기는커녕 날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다. 인간뿐만 아니라 해양 생물의 생명과 서식지도 파괴되고 있다고 하니 매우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 하지만 아주 조금의 희망은 남아있다. 모두 함께 작은 일상 속에서 환경을 지켜나간다면 우리의 바다는 아름답게 빛날 수 있을 것이다. 다음 주에 알아볼 바다는 돌고래가 자주 출몰한다는 섬, 외도이다. 외도가 궁금하다면 다음 주 이 시간을 기대하시라.